자, 초등교사라면 꼭 알아야 하는 IT 아이템, 입 아이템, 미래 직업 캐릭터로 학급 교육과정 표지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학급 교육과정을 열심히 만들었어요. 뭐 이제 한글 문서 편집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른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많은데 그건 나중에 알아보고요. 표지를 깔끔하게 이제 여기 가운데에다가 표지를 넣으면 이쁘지 않을까 해서 이게 작년에 썼던 거예요. 작년 3학년 저희 반 친구들의 이름은 열여울인데 이걸로 썼었어요. 디지털 교과서, 스마트 교육관 디지털 교과서라서 패드에다가 이제 사진을 집어넣는 것을 한번 써봤었어요. 근데 이 올해는 제가 학급 경영에 미래 진로, 직업을 의식을 갖는데 좀 중점을 두려고 해요. 그래서 블로그를 각자 개설시켜서 거기에다가 이제 활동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게 하고 있거든요, 스스로. 그래서 진로를 좀 더 하고 싶은데, 그래서 표지에다가 학생들의 직업, 미래 직업, 갖고 싶은 직업들을 캐릭터로 꾸며본 적이 있어요. 그 캐릭터를 가지고 표지를 꾸며보려고 해요. 뭐 클래스팅 같은 데도 사진을 올릴 수 있는데, 이제 저희는 위두랑이라서 여기다 올렸어요. 물론 그대로 해도 클래스팅에 있는 사진을 올려서 클래스팅에서 상관이 없어요. 자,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여기다가 자유롭게 꾸며보고 싶어요. 일단은 파워포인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었는데, 얘를 세로 형태로 하는 게 좋겠죠? 디자인에서 슬라이드 크기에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서 크기를 A4 용지로 맞춰주고요. 이제 들어가는 캐릭터들의 비율 때문에 아예 세로 형태 A4 크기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최대화 눌러도 상관없고요. 아무것도 들어간 게 없어서, 자, 컨트롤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지워주는 게 아니라 여기 하얀 백지에서 클릭을 한번 해주고 컨트롤 A, 그 다음에 델 키 누르면 사라지는 거 알죠? 윈도우 7에서는 윈도우 키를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 오른쪽 키를 누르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정리를 시키고요. 이제 이 캐릭터들을 하나씩 올 거예요. 크롬을 사용하면 좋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이미지 복사 누르고 여기서 붙여넣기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그림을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제 컨트롤 누르고 휠 아래쪽 누르면 화면이 이제 배율이 이제 축소가 된다고 해야 되나요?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자, 이제 얘가 용환이란 친구인데 이 용환이 캐릭터는 들어왔어요. 이제 하나 들어왔고, 자, 다음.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 이미지 복사, 그 다음에 여기서 붙여넣기 컨트롤 V 눌렀어요. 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요. 저는 이 캡처 프로그램을 쓸 거예요. 네이버 캡처 프로그램을 잘 쓰는데요. 네이버 캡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Alt A를 누르면 이렇게 영역 지정을 해줘요. 그래, 영역 지정을 한 상태에서 얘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영역 지정해주고 컨트롤 V 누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편한 대로 하세요. 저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이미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너무 큰 상태로 들어가고 용량이 커지는 거죠. 그림이 크게 들어간다는 건 용량이 크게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영역 지정 컨트롤 Alt A 눌러서 네이버 캡처입니다. 영역 지정해서 이렇게 붙여넣을 겁니다. 이게 더 편하면 이렇게 하세요. 편하신 대로 하세요. 캡처 프로그램 하기 싫으면 뭐 안 해도 상관없고요. 캡처 프로그램은 윈도우 자체에도 있어요. 어떻게 있냐? 이제 3번까지 했고, 다음 여기 윈도우에서 캡처라고 한번 쳐보세요. 캡처, 캡이라고 치면 캡처 윈도우 키 누르고 캡처하면 캡처 도구가 있어요. 이거 윈도우에서 제공해 주는 거 새로 만들기 누르고 이렇게 캡처를 해도 캡처가 됩니다. 캡처하는 방법이 지금 제가 한 세 가지 알려드렸죠? 어떻게 알려드렸어요? 아, 그림 집어넣는 게 컨트롤 C, 컨트롤 V 또는 네이버 캡처, 윈도우 캡처. 자, 이 친구는 피아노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라고 하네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과학자예요. 요 윤데니스라는 친구인데 과학자입니다.
아, 제가 이 설도경이라는 친구인데 제가 그렇게 파일럿 하라고 하고 있는데 기관사가 되겠대요. 지하철 기관사, 기차 기관사라든지. 자, 그래서 파일럿 하늘을 날라고 땅속을 다니지 말고. 뭐 그래도 뭐 기관사가 되겠다고 하면 여기 친구는 예술 쪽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입니다. 화가가 되겠달래 시각 디자이너가 되라 라고 했고요. 이 친구는 카레이서가 되겠대요. 꿈이 아직 여러가지 많이 바뀌고 있는 상태죠. 자, 이 상태에서 얘는 이렇게 가로로 늘릴게, 가로로 바로 세울게요. 그럼 다 들어갔나? 3, 9, 10, 11, 12, 13, 9, 13. 아, 여긴 전학 갔어요. 우리 막 회장이었는데 3월 말에. 이건 뭘 것 같아요? 네, 제빵사입니다. 제빵사. 여기 또 있네. 자, 이거는 군악대도 아니고 그것도 아닙니다. 뭘까요? 경찰이에요, 경찰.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새 슬라이드 하나 추가하고 컨트롤 A, del. 이 친구가 지금 이 그림의 문제가 뭐냐? 여기가 이렇게 배경이 있죠? 배경 색깔이 있어요. 이게 스마트 패드로 그린 거예요. 그래서 하얀색도 아니고 약간 회색빛 도는 건데 배경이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겹치죠. 즉 얼굴이 잘려요. 이렇게. 그죠? 투명하게 만들고 싶어. 어떻게 투명하게 만들어주냐? 컨트롤 X 누르고 이제 새 슬라이드 한번 작업해 볼게요. 자, 여기서 더블 클릭 따닥 하면 그림 파일이기 때문에 그림 도구가 떠요. 여기서 배경 제거를 누르고 이 빨간 게 뭐냐? 배경이 날아가는 범위예요. 이렇게 영역을 맞춰줍니다. 영역을 이렇게 맞춰주는데, 자, 여기 얼굴 살아있죠? 옷 살아있어요. 근데 어떤 게 안 살아있냐? 배경하고 같은 색깔인 회색빛이 도는 신발, 손, 벨트, 목 부분, 손 부분이 날아갔어요. 이렇게. 그죠? 어휴, 그럼 얘는 유령인가요? 아니죠. 팔과 다리를 잘라버릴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보관할 영역 표시가 있어요. 얘를 버튼 한번 누르시고 보관하는 영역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손을 놔요. 클릭, 드래그, 손 놔요. 클릭, 드래그, 손 놔. 클릭, 드래그, 손 놔. 클릭, 드래그, 손 놔. 자, 이 상태에서 네, 여기 아무 부분, 흰색 부분을 클릭하면 이게 딱 살아나죠. 자, 얘가 아까 뭔 차이가 있냐? 컨트롤 C 누르고 이제 여기서 컨트롤 V 해볼게요. 자, 뭔 차이가 있죠? 하얀색 배경이 날라갔죠? 그죠? 그럼 이제 얘가 다른 친구들하고 여러 명 겹쳐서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적당하게 크기를 맞춰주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배경 제거를 하고, 제가 분명히 색깔을 넣으라고 했는데 애들이 말을 안 들어요. 색깔을 안 넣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많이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딱 누르면 변경내용 유지 누르면 잘 들어갔네요. 자, 이 상태로 나머지 캐릭터들을 전부 다 배경 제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잠시 멈출게요. 자, 이제 배경 제거를 하다가 이렇게 이제 이거 차도 같이 보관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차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배경 제거를 눌러서 요거 보관할 영역 표시한 거 있죠? 이거를 표시를 삭제를 버튼 클릭하고 표시 삭제 버튼 클릭하고 플러스 된 거를 누르면 없어지죠. 그러면 이건 보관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보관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차가 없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버튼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하나 더, 얘가 영역이 이렇게 커요. 넓어요. 그래서 지금 뒤에 있는 그 제빵사 친구가 눌리지 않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더블 클릭 눌러서 자르기 버튼을 눌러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 영역만 가져가게 돼요. 그러면 아까랑 다르게 이만큼 이던 영역이 이만큼 줄어들죠? 그래서 뒤에 있는 제빵사 친구가 클릭이 됩니다.
자, 지금 화가 친구를 제가 보관할 영역을 계속 눌러서 이 친구를 이렇게 거의 다 했는데, 문제 뭐냐, 여기 뒤에 있는 이 하얀색 배경도 선택이 됐죠. 그러면 이 하얀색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고 싶으면, 자, 이 제거할 영역 표시에서 추가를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가 되겠죠. 빼기가 생기죠. 그러면 여기는 배경을 살짝 빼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변경 내용 유지 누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또는 핸드폰으로 찍어서 뭐 드랍박스 같은 데다가 올려가지고 사진을 파일로 받아서 할 수도 있습니다. RC 프로그램 아시죠? 이제 위두랑 같은 데다 올리지 않고 그냥 여기 있는 사진을 바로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컨트롤 C 누르고 여기서 컨트롤 V 누른 다음에 이게 이제 배경 제거는 단색을 제거하는 거예요. 자, 그림에서 배경 제거를 할 때 이 영역에서 가장자리 배경색이 같은 색이잖아요. 지금 녹색 계열이요. 그래서 녹색 계열, 비슷한 녹색 계열이 쏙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배경 제거를 사용할 사진을 쓰겠다, 촬영하겠다 하실 때에는 제거할 영역 표시에서 이 녹색 계통을 다 제거를 하는 거거든요. 이건 필요 없으니까 빼겠습니다. 그래서 뒤 배경을 통일된 색으로, 단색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입니다. 우리 반 학생들 15명이 다 왔네요. 이 상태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번호대로 할까요? 이제 편하신 대로 하세요. 1번, 1번 친구, 그 다음에 2번이 누구더라? 김승현이었나? 하면서 이렇게 쭉 3번. 얘는, 요 친구는 길쭉하니까 그냥 옆에 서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옆에 서 있고, 그 다음 이렇게 뮤지컬 배우인데, 뮤지컬 배우가 약간 좀 이렇게 해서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컴퓨터는 약간 뒤로 가고, 자, 베이커 친구들은 가운데 있을까요?
아, 가운데 경찰. 이 친구가 회장인데 경찰이 이거 딱 충성 경례하고 있으니까 딱 가운데 있으면 멋있을 것 같네요. 이 친구가 약간 얼굴 안 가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맨 앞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이동도 되지 않을까요? 자, 여기 회장이고 여기 부회장 친구예요. 회장, 부회장을 그러면 가운데다 한번 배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약간 어둡네요. 그죠? 그러면 색깔, 꾸밈 효과에서 좀 이렇게 밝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밝게 표시하는 게 워낙 파워포인트는 이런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냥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수정 있네요. 수정. 이렇게 밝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맨 앞으로 놔서 이렇게 좀 왁작지껄 바글바글. 저 왠지 화가 친구는 여기 맨 아래 여기 구석에다 이렇게 가장자리에다가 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림이 있어서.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어린이 대공원은 얼굴이 가리면 안 되니까 맨 앞으로 나오게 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이 맨 앞으로. 자, 여기도 경찰인데 이 친구도 경찰이니까 요쯤에다가 맨 앞으로. 이거 이 친구가 좀 너무 작아서 자연스럽게 상반신 잘리는 컷으로 맨 아래다 놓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친구도 이렇게 해서 이 친구가 2번이에요. 아까 찾던 2번. 과학자 친구는 요쯤에다 놓고 상반신 맨 앞으로.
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이제 요 상반신 잘리는 걸 하려니까 여기서는 자르기로 이렇게 됐죠? 좋아요. 이렇게 바글바글 모여 있네요. 자, 여기에서 컨트롤 A 눌러서 컨트롤 G를 눌러줍니다. 그럼 하나로 이렇게 묶이죠? 자, 이 상태에서 차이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얘를 컨트롤, 자, 이 그룹으로 한 상태에서 컨트롤 C 하고 한글에 이걸 지우겠죠? 컨트롤 V를 하면 뭐가 어떤 차이가 있냐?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얘를 맨 아래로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일단 이거는 하얀색 배경 있는 그림이니까 맨 아래로 놓고요. 맨 아래로 내려오면 글자가 위에 있는 것 같아서 괜찮죠? 얘를 맨 위로 올리면 여기 가장자리가 하얀색 배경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하얀색 표지를 그대로 하얀색 배경을 그대로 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상태에서 끝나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맨 뒤로 가기로 해서 이 상태로 해도 저는 끝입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다 배경을 쓰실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그림으로 저장. 그래서 바탕화면에 할까요? 표지 2016 학급 교육과정 PNG 형식으로 저장한다는 거 PNG입니다. 그럼 얘를 지우고 입력 그림 바탕화면에 저장한다고 했죠? 표지. 자, 여기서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자, 이게 뭔 차이가 있냐? 올려보내면 이게 이제 이것 때문에 그런데 본문과의 배치 때문에 그런데 글 앞으로 해도 자, 보세요. 투명 배경이기 때문에 글자가 그 캐릭터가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 차이가 있습니다. 보기 조판부호 눌러서요. 그림이 잘 들어갔나? 저는 이 그림을 컨트롤 X 눌러서 잘라내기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이겠습니다. 이 글자 크기, 이제 이 폰트 크기, 이 조판부호 크기도 요 크기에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이렇게 맞추면 자, 보기 문단부 이렇게 맞춰지겠죠. 너무 꽉 꼈나요? <laughs> 자, 그럼 이렇게 가운데로 이 정도로 맞추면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 학습 주제인 학급교육과정 표지, 캐릭터, 직업 캐릭터 표지 만들기, 예, 이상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나 볼까요? 아우, 뿌듯하네, 뿌듯해. <laughs> 이상 마치겠습니다.